저희 누님들.
왜?
저희 그 노래랑 춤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진짜 뒤질래?
아니요.
우리가 알아서 할게.
그러니까 저희가 좀 정해진 스케줄이 있어서 그래도 좀 연습을 하셔야 되긴 하거든요. 그래도 누님들 뭐 핸드폰 보시고 TV 보시느라고 뭐 눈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좀 쉬시죠.
어, 왔다.
예.
아, 배고파. 이야. 너무 맛있어.
와, 엽떡 초이스 누구냐?
아지. 야, 내가 센스가 있어.
아하.
저희 누님들.
아, 왜?
진짜 체중 관리 때문에 엽떡은 진짜 안 되는데.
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진짜 왜 자꾸 귀찮게 할까?
죽일까? 아, 밥맛 떨어져 진짜.
맛있게 드십시오. 이렇게 가다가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방법이 없나 이거. 오케이, 이렇게 하자. 아니 대표님 지금 숙소로 오신다고요? 아 지금 어디쯤 오셨어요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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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 사고가 나셔가지고 못 오신다고요? 아니 저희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 네 엄마, 제가 나중에 전화드릴게요. 사랑했어요. 내가 전생에 뭔 죄를 졌길래.
아, 야, 장난하나.
보던 거잖아.
내가 그거 본.
아니 야구 본다 했잖아.
아, 얘는 보자고
뭐야? 뭔
놔라.
했잖아.
소리야?
하나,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아프다. 야, 하지 말라고 진짜.
아 진짜 싸우시면 안 되는데.
아, 놔라, 놔.
아,
아파.
누님들! 아 진짜 싸우시면 안 돼요 진짜.
너부터 죽여줄까? 진짜 뒤지기 싫으면 꺼져, 이씨.
안 꺼져, 씨.
야, 뭐야, 뭐야? 아, 누가 우리 시끄러워가지고 신고했나 봐.
어떡해? 대표님 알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?
아, 잠깐만, 잠깐만.
어떡해? 왜?
이 새끼가 또 장난질나네.
진짜.